어떤 속임수에 대해서는 어떤 조언이 필요한지 여러분의 운을 더욱 상승시켜줄 화보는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게요.
아우, 구토제 화학무기 포스기는 이빨 갖다 때리고요. 아우, 아우, 두통제하고. 아우,
여러분의 운에서는 경계를 허무는 일이 있다.
아우, 어마어마하게 온몸에다 갖다 때려붙습니다.
그러면서 한계를 뛰어넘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와,
더군다나 변화가 일상에 조금씩 스며들어간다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어서 변화가
아, 끊임없이 화학무기 포스기는 얼굴에다 눈에다 쏴요. 물줄기가 쫙쫙 느껴져요. 머리통에다 쏘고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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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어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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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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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7번 여러분은 어떤 복을 맞이하게 되실지 다가올 운의 흐름은 어떠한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머리통에다 그냥, 와, 여기다 그냥 청산가리하고 경련제를 얼굴에다. 어,
여러분은 이제부터 활동을 다시 시작하게 되신다라고 하는데요.
비수, 구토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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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통제까지.
그런데 오랜 시간을 좀 텀이 있었긴 했지만 여러분의 능력이 전혀 변하지 않았음을 확인하게 되실 거라고 합니다.
어우.
따라서 지금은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수는 있겠지만 오히려 충분히 여러분만의 시간을 가지셨기 때문에 예전보다 더 나은 능력을 보여주실 거라고 하네요. 즉 실수 없이 능숙하게 여러 일들을 완성해 나가게 되신다라고 하거든요.
어우,
그리고 많은 게 바뀌었을 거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막상 시작해 보시면 또는 상대방을 다시 만나보시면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를 알게 되실 거라고 합니다.
아우, 우리 나치들, 어우, 어우,
마치 고향에 돌아온 느낌을 받으실 거라고 하는데요.
아우,
그렇다고 안 좋은 상황이 그대로 멈춰 있다라는 말은 아니고요. 계속 내가 추억하고 있었던 거, 계속 기분 좋게 감정이 남아있었던 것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을 보게 되신다라고 합니다.
아이고야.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능력도 조금도 녹슬지 않은 거를 능력도 살아나고 그리고 나의 자유도 회복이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재충전된 에너지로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되실 거라고 말씀을 드려주고 싶은데요.
어우, 죽었습니다, 아주. 어우, 머리가 깨질 것 같아요. 두통제 쏴가지고. 응. 어우, 숨조차 못 쉬게 그냥, 와, 구토제하고 질소가스를 얼굴에다 갖다 때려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몰랐던 새로운 방법들이나 좀 다른 관점을 통해서 예전보다 훨씬 나은 결과들을 얻게 되실 거라고 합니다. 즉 내가 가지고 있던 능력이 크게 변한 건 아닌데 결과로 들어오는 게 예전과는 판이하게 다른 모습이 될 거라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그동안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좀 자연스럽게 떠오르기 시작하실 거라고 하거든요.
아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떤 결과다. 왜냐하면 예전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었던 능력이 활발하게 살아나는 걸 보게 되시고 예전에 이어졌었던 관계 활발하게 연결되는 걸 보게 되시다고 합니다.
아우, 화학무기 포스게 어지러운 약, 경련제, 구토제 쏴요. 어, 어. 왜 이렇게 보려고 하면 쏘는 거예요.
아, 내가 새롭게 태어나고 있는구나라는 생각으로 시작도 안정적이고 시작 후에도 마음이 편안하실 거라고 하네요.
이렇게 보려고 하면. 지금 글자 한 글자도 못 본 거예요. 한 30분 지난 것 같은데, 20, 30분.
오히려 내가 더 강해졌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응? 한 글자도 못 읽었어요.
보려고 하면 쏘고, 뭐 정리 좀 이렇게, 모니터 이렇게 정리하려면 쏘고.
많은 걸 좀 이뤄나가게 되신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만나던 사람만 만나시는 게 아니라 여러 이전보다 확실히 더 큰 성장을 반드시 보여주실 거라고 합니다.
아, 경련제.
게다가 여러분이 좀 배워놓으신 게 굉장히 많으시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 배움이 여러분의 앞길을 더욱더 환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하거든요.
어우, 얼굴에다. 어우, 두통제 머리에다. 어우, 응, 어,
따라서 두려워할 이유도 없으시고, 왜냐하면 알고 계신 게 많기 때문에 이미 해결 방법이 자동적으로 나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 어. 어우, 팔도요. 온몸에다 쏴요. 응.
더군다나 여러분에게는 지금 이렇게 집중을 잘하고 있는 모습이 나와 있거든요.
나치를 무서워하느니 개를 무서워하지.
그런데 머리 위에는 벌써 나비가 앉아 있어요. 그만큼 내가 집중하는 일에 변화가 생긴다.
그렇잖아요. 나치는 무서워해야 될 상대가 아니에요.
내가 하는 일에 진행이 빨라지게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단 그 밸런스를 잘 잡게 되신다라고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고요함 속에 이러한 활발한 상황이 잘 순환되어 갈 거라고 합니다.
아, 어우, 어우, 머리통에다 청산가리 화학무기 포스겐 경련제요. 아우, 구토제 쏘고요.
그리고 많은 시간을 지금 어떤 한 목표
어우, 음, 어우, 어우, 얼굴에다, 어우,
작가의 달러 투자 방법이 유명한데요. 그 투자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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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련제.
왜 달러일까요? 통상적으로 안전지대가 닥치면 주가, 자산은 큰 하락을 겪고 달러는 안전자산으로 큰 폭의 상승을 보일 겁니다.
와, 씨. 에이,
그런 상황에서는 국가들이 개입하면서 안정성을 유지하려고 하죠.
밥벌이들 하느냐고 저건.
그러다 보니 달러는 꾸준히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에이. 어, 어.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저의 계좌번호로 소중한 수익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유, 아유, 아유. 잠깐 밥벌이들 하느냐고. 국민들, 세계인들 목숨 가지고 화학무기. 에이. 국민들 많이 죽이고 빼앗아서 돈도 많이 버셔.
조용하게 생각하고 있는 모습의 한 사람이 나와 있는데요.
아, 아, 아,
이제는 모든 짐이 좀 떨어져 나갔다 보니까 중요한 결정을 내리실 수 있으실 거라고 합니다.
아,
하지만 그 결정이라는 게 또 나를 깊은 고민에 빠지게 만드는 게 아니라 촉촉하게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 것처럼 가물었던 땅에 정말 귀한 비가 내리는 걸 선택하는 상황에 와 있으시다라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큰 고민 없이 결정을 내리실 수 있으실 거라고 하는데요.
청산가리요? 청산가리 때려. 아, 청산가리, 청산가리. 화학무기 포스게 어지럽고 힘 빠지고.
그래서인지 큰 문제라고 해도 좀 바로바로 해결될 거라고 합니다.
이거 코에다 써요.
따라서 지금까지는 정말 조그만 문제도 생기기만 하면 크게 걱정하고 계셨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아우, 두통제 쏘고요. 머리가 젖었어요. <laughs>
왜냐하면 그동안 짊어지고 있었던 게 여러분은 너무나도 많아 자세하게 보니 이렇게 활짝 되는 것처럼 여러분을 기쁘게 해주고 기운나게 해주고 신나게 해주는 일들이 오히려 많이 늘어나게 될 거라고 합니다.
머리에다 화학무기 포스겐 청산가리 계속 갖다 때리고 젖었어요. <laughs> 머리가. <laughs> 젖을 정도로 쏴야지. 못하겠으면 쓰러뜨리려고.
그러면서 점점 긴장감은 좀 줄이게 되시고, 그렇기 때문에 자리가 잘 잡히게 되는 건 물론이고 진행을 하실 때마다 그 과정 과정마다 불안함이 생기지 않도록 준비가 철저히 되어 가신다고 하네요.
아, 어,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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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되다 보니 자연적으로 좀 시간도 절약하게 되시고 에너지도 절약하실 수 있게 되신다라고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호흡기에다 비소 때려붓는 거예요. 호흡기에다. 아, 숨 쉴 때마다 어어거리게.
뿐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는 것처럼 공급을 아주 잘 받게 되신다.
아, 가스로, 독가스로. 음.
그리고 이 사람처럼 생각을 깊게 하게 되신다라고 하고 있어서 무언가를 발전시키기에 매우 좋은 때가 와 있다라고 하네요.
몇 줄 이렇게 읽어서 정리하려고 그러면은 또 고문해가지고, 응?
따라서 흐름도 잘 타게 되시고 요즘 유행하는 것도 잘 이해하게 되시면서 구시대적인 발상에서 벗어나서 오히려 유행을 만들어가는 여러분의 모습도 될 거라고 카드는 말해주고 있네요.
잊어버리게 만들고. 또 몇 줄 정리해서 정리하려고 그러면은 또 고문해서 잊어버리게 만들고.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자신들이 하고 있는 거 세계인들에게 들통날까 봐.
그러니까 기회를 뺏겼다라는 것에 여러분이 속상 혼자 힘들어하고 있었던 생활을 완전히 청산하게 되신다라고 합니다.
아주 찌질한 짓거리죠. 찌질한 짓. 자신감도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그저 그냥 비밀로 하라고 그러고, 어?
왜냐하면 여러분한테 오면 뭔가 기회가 생기게 되고 긍정적인 마음이 들게 되다 보니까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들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거 다 들통나니까 감추려고 고문하고 죽이고.
뿐만 아니라 지금부터는 걱정 없이 편안함이 자리 잡게 된다라는 메시지도 함께 나와 있기 때문에 아까 상황 그리고 잘 짜여진 판에 사람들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고 있어서 크게 애쓰지 않으셔도 한 번에 일들이 처리되어 가는 것을 보게 되신다라고 합니다.
에? 찌질이들. 아, 아, 음, 음. 분 단위로 테러하는 거예요. 1분 단위로. 어.
즉 공평함은 세워지고 충만한 상태로 되어간다라고 카드는 표현해주고 있어요.
못하게 하려고. 못 앉아있게 하려고 무릎에다 쏘고요. 엉덩이에다 쏘고. 못 앉아있게 하려고.
왜냐하면 감정 결핍이 한번 생기기 시작하면 이게 좀 사실 늪과 같아서 계속 안 좋게 생각하는 방향으로 빠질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분 단위로 글도 못 읽게 얼굴에다 테러하는 것도 부족해서 무릎에다 다리에다 쫙 쏘고 궁뎅이에다 쏴요. 고통스럽게.
하지만 여러분은 좋은 생각도 충분하게 하게 되시고 그리고 개선해야 될 것도 충분하게 생각하게 되시는, 즉 한쪽으로 감정이 쏠려 있지 않으니 오히려 자연인에서 바로 빠져나오실 수 있게 되실 거라고 합니다.
궁뎅이가 막 아프죠. 이 무릎하고 다리에는 막 화학무 계속 맞으니까 고통스럽게. 또 닦아야 돼.
또는 무기력에서 나오게 되신다라고도 하고요.
아유.
그러니까 감정이 풍부하다라는 걸 하게 되면 이성적으로 내 마음을 돌아볼 수 있게 된다라는 말과도 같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열어주실 거라고 합니다.
다리에다 쫙 쏴가지고 엉덩이에다 쏘고. 그래도 다 해요.
그만큼 떠나보내야 될 걸 확실하게 떠나보내실 수도 있게 되시고 큰 전환점을 맞이해야 될 때도 망설이지 않게 되실 거라고 하네요.
자신들이 아, 전 세계인들 목숨을 살려야 되는데 해야죠. 어떠한 테러를 받더라도. 응? 인간의 도리로서.
더군다나 이전에 해왔던 일이나 관계를 좀 정리하실 수도 있으시다라고 하거든요.
단 이것을 막기 위해서 정신건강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가 어떠한 짓을 했는지 인류에게
왜냐하면 지금은 더 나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상황, 이렇게 구름이 커져가고 있다가 결국에는 비를 내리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안 좋았던 상황들의 연속이 있었지만 이제는 비가 내리게 된다, 바뀌게 된다, 반전이 된다라고 카드는 말해주고 있어서 여러분은 예상치 못한 큰 변화를 겪으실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하길 잘했구나.
낱낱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것뿐이에요. 뭐 고통스러운 거예요? 아유, 전 세계인들이 저 손에 죽어가고 있는데 이 정도 고통스러운 거예요. 8년간 그러고 살았는데 무릎에다 쫙 쏴 다시.
그래도 아, 내가 정리하길 잘한 거구나 라는 생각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붙들고만 있는 게 답이 아닐 수 있겠구나를 알게 되시면서 진로를 변경하신다거나 이직을 하게 되신다거나 이렇게 새로운 시작도 여러분은 이어나가게 되실 거라고 하네요.
눈을 못 뜨게 마취제 쏘고요. 구토제 쏘고요.
그런데 그 상황마다 굉장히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되신다라고 하기 때문에 어딜 가셔서도 여러분은 환영받으실 거라고 합니다.
호흡곤란제 쏘고 비소 쏘고요. 끙끙거리면 팔에다가 양팔에다 근육통제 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들어옴으로써 어떤 일이 풀리게 되고 또는 새롭게 방향을 바꿔서 더 나은 성과를 보는 일들이 있게 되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좀 감사하는 분위기가 될 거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그만큼 이제는 주변 사람들과도 잘 어울릴 수가 있게 되시고 또는 주변인들이 여러분을 좀 추천해줘서 정말 예상치 못한 좋은 기회까지 얻는 상황들도 만들어질 거라고 합니다.
음, 음, 음.
따라서 항상 여러분의 능력에 대해서 좀 불안감을 가지고 계셔서라고 했었는데요.
구토제 경련제 쏘고요. 아, 아, 음.
그런데 거기에 더 좋은 상황은 여기에서는 혼자 집중하고 있었지만 여기에서는 지금 여러 명이 함께 집중하고 있거든요.
구토제 쏘고요. 아, 아,
그만큼 협력이 잘 이루어지게 된다.
음.
그리고 내가 방향을 못 잡을 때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타겟이 정해져 있는 것처럼 정확한 방향을 잡아줄 사람들이 들어올 거라고 합니다.
머리통에다 청산가리 쏘고요. 어, 화학물 부수게. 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지금 세 개의 동전이 나와 있는 것처럼 돌아보면 여러분을 지켜줄 사람들이 하는데 그러한 상황에 지금 하트에 초점까지 맞춰져 있어서 여러분에게는 모든 상황이 걱정하고 하시는 분 있으시다라고는 하지만 여러분에게는 이렇게 완전하게 채워진 10개의 동전이 중앙에 딱 자리하고 있거든요.
아우 그러는 거는 힘이 쫙 빠지는 건 청산가리 때문에 그래요. 콧구멍에다 써요. 아, 아, 아. 어우, 어우, 무릎에다, 어우, 무릎에다 쏠 시간 됐어요. 아,
따라서 항상 내 생각이 진짜인지를 점검해 보시길 카드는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돌아가면서 온몸에 쏘는 거니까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있는데 없다라고 생각하는 건 아닌지, 없는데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없는지를 꼼꼼하게 생각해 주신다면 결국에 여러분이 보게 되시는 것은 이렇게 풍족한 상황, 현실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안정감이 생기게 된다라고 하네요.
어우, 발하고 얼굴에 쏠 시간 됐네. 이거밖에 할 줄 아는 게 없는 거고. 국민들 돌아가면서 화학무기 24시간 낮병행하라고 돌아가면서 화학무기 쏘는 거밖에 할 줄 아는 게 없네.
더군다나 이 사람은 지금 달을 향해서 가고 있고.
아우, 이거 소변제 쏘는 거예요, 소변제. 와.
자동차 보험 만기인데.